어이 브라더. 지원이는 저기 멀리 안산에서 여기까지 왔다. 한 1시간 정도 걸리는데 나를 만난다고 이렇게 왔다.
아, 똥 마려워 미치겠어요. 똥 마려워요 형님.
똥 마렵다고?
예. 아, 여기서 좀 싸면 안 돼요 형님.
보자마자 뭐 똥 얘기를 하냐? 그럼 똥 한번 싸고 와. 올라가자.
아니요 형님, 밥 먹고 싸요 형님. 밥 먹고 한 방에 싸려고.
손이 많이 가는 놈이다. 안산에서 얼마나 걸렸어?
한 시간이에요 형님.
1시간? 1시간 정도 걸려도 나를 보고 싶다는 그런 마음이 들었나?
아니요 형님, 사회생활 하려면 뭐 이 정도는 해야죠 형님. 돈 벌어야 되는데.
갑자기 지원이한테 돈 쓰기 싫어진다. 근데 생각해보면은 후배가 선배한테 밥을 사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도 들더라고. 왜냐면 챙겨줘봐야 선배들이 후배 챙겨줄 거 아니야. 일이나 뭐라든가. 어? 그렇잖아.
아 형님, 그건 그런데.
후배들이 선배들한테 기회를 줄 게 뭐가 있겠냐 사실.
그 요즘 막 연예인들 보면 이런 얘기도 있지 않아요 형님? 그
뭐
뭐 앞담화라고 하잖아요. 좋은 얘기를 얘기하는 거.
미담 뭐 그런 거.
아, 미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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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담.
어.
또 얼마 전에 또 형님께서 제 생일 때 현금으로 또 선물을 주셨지 않습니까?
아니 나중에 형 생일날 또 받아야지.
예?
품앗이지 뭐. 입금해야지 그때 또. 아, 지원이 회를 좀 점심부터 사주려고 그랬는데
아, 요즘 뭐 형님.
횟집이 문을 닫았네. 저기 건너. 그래도 괜찮지 지원아?
예의 바른 모습 찍어주세요 형님.
지원이는 원래 예의 바른 놈이긴 하다. 하지만 유독 카메라가 켜지면 예의 바르지 않다. 그게 가장 문제지 않을까. 그냥 내가 하고 싶은 말 솔직하게 올리는 게 나는 정신건강에 좋을 것 같아.
형이 하고 싶은 말이요?
그래서 편집도 화려하게 넣고 싶지도 않고.
형이 그러면 니즈는 편하게 편리하게 할 수 있는 그런 거잖아요.
그냥 브이로그로 내 삶을 좋아하는 사람들이랑 이야기하고 싶더라고. 난 그냥 브이로그로 하려고. 왜냐면 그게 재밌든 안 재밌든 나중에 나한테 도움이 될 것 같아. 네.
네, 맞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요즘에는 이렇게 딱 깔끔하게 나와야지 맛있더라고. 뭔가 시장에 있는 게 있거든, 우리 동네.
방송이죠?
뭐가? 아니 그런 걸 의식하지 말란 말이야. 이게 브이로그란 말이야. 아니 그런 데에 너무 익숙해져 있네. 키면은 뭔가 연출을 해야 될 것 같고 그냥 자연스러운 우리 일상. 현실과 방송이랑 다른 사람들은 항상 얻어맞아. 뭐 예를 들어서 하기 싫은 거 하면서 구독자 뭐 100만 이상 된다 보장이 나면은 하겠지. 근데 안 되잖아. 너 하기 싫은 거 한 거 아니야.
저희는 하고 싶은 거 한 거예요.
괜히 무슨 뭐 하기도 싫은데 햄버거 사서 먹어봤습니다 이런 거 괜히 해야 되고 그러지. 구독자 안 되나서 안 한 거 아니잖아. 그냥 잠깐 바빠서 못 한 거잖아. 왜 슈트보이 때문에 눈물을 흘리니?
아, 아니요. 사장님 여기 하나 언제 나오나요? 업로드 되는 건가요?
상황 봐서? 별로 중요한 내용이 아니라서 업로드 안 할 것 같은데. 관심이 많은 종자다.
아 추워. 아니 옷 샀어요. 어떻습니까 형님?
게스?
게스. 어때요 형님?
괜찮다. 요즘에 그런 그 뭐냐 그 후리스라고 그러나?
양털.
그런 재질 굉장히 많이 하잖아.
네. 근데 이게 단점이 겁내 추워요 형님. 따뜻해 보이잖아요. 겁내 추워요 형님.
별로 따뜻해 보이지도 않는데.
아, 원래
그래도 옷 샀다고 자랑하니까 칭찬은 해줬다.
또 겨울에 춥고 여름에 더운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겨울에 좀 추워야죠. 그래서 지금 얼어 뒤지겠습니다 형님. 아우, 어우 추워.
추우면 멋이라도 있어야 되는데 멋도 없고 옷도 춥고 저걸 왜 샀나 모르겠다. 야, 게스 멋있다 야. 오. 지원이가 우리 집에 온 이유는 나에게 편집을 알려주기 위해서이다. 나보다 편집 실력이 뛰어난 지원이에게 편집에 대한 노하우를 배우고 싶다. 하지만 얘는 계속 유튜브 얘기만 한다.
안녕하십니까. 수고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쓸데없는 쓰레기를 보고 있다. 아, 저거 재밌더라 야.
아, 낚시요? 아, 고맙습니다 형님.
저 영상 재밌더라 야. 뒤통수를 한 대 갈기고 싶다. 하지만 내가 지원이의 뒤통수를 날렸다가는 지원이의 정수리에 있는 털이 더욱더 남아나지 않을 것 같다. 별로 보고 싶진 않지만 뭘 자꾸 보여주려고 한다.
3천만 원 예산으로 저희가 촬영까지
3천만 원 했으면 한 1,000만 원은 남겼을 텐데. 야, 이거 퀄리티 장난 아니다.
네네. 아, 예. 이것도 있고 이것도 VR 또 보시면 네.
VR?
네, VR.
VR에서 남기고 편집에서 남기고 이리저리 다 남겼겠구나. 그러면서 밥은 처먹고 아메리카노 3,500원짜리.
오, 이거 오타 있네?
야, 3천만 원짜리에도 오타는 있는 거구나. 돈을 아끼기 위해서 끝까지 검수를 안 한 것 같다.
아버지 안녕하십니까?
왜 내가 네 아버지야? <laughs>
저 아빠 없으니까요, 형님.
어, 나도 없어.
아니, 아니,
그날 네가 찍었던 영상들 이렇게 좀 편집해서 올리려고 하는데 이거 편집을 그냥 내 편한 대로 이렇게 <laughs> 해도 될까?
예. 네네. 아, 형님, 상관없어요. 저 개쓰레기로 나와도 돼요, 형님.
아니 그 뒷부분에 진짜 개쓰레기처럼 나온 게 좀 있어가지고.
네네. 아니, 형님 상관없어요. 그 방방바로 봐야지.
아니 뭐 누구
그걸 방송으로 안 보고 현실로 보면 그 받아들인 놈들이 잘못된 거지.
아니 한테 뭐 죽방을 날린다거나 막 이런 아, 그건 안 돼?
형, 그건 안 돼요, 형님.
어. 알았어.
형, 저,
그러면 그거는 편집해서 이렇게 할게.
어, 형, 제가 근데 죽방을 날린다고 했어요?
죽방을.
아, 아,
지원아, 아무튼 좋은 저녁 보내고 안녕.
죽방은 안 될 것 같습니다, 진짜로.
죽방을.
그래, 그거 편집할게.
<laughs> 고맙습니다, 형님.
근데 이 인터뷰도 편집해야 되나?
그거는 뭐.
아유.